무편집 무대본 방송 심영의 문과생 섣너.
이과생 제이크입니다.
네, 아무렇지 않게 평소처럼 인사를 드렸는데 사실 저희가 지금 굉장히 낯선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가내 수공업 방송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집안에서 녹음을 이제껏 진행을 해왔었는데,
네, 그렇죠. 굉장히 편한 복장과 편한 마음가짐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스튜디오에서 <laughs> 열린 공간에서 진행을 하고 있네요.
아, 야, 음, 그렇죠. 저희가 한 삼십 분 정도 먼저 와서 이곳을 둘러보고 리허설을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 밖에 비도 오고 굉장히 트인 공간에 있다 보니까 뭔가 쥐약 먹고 <laughs> 삐쳐나온 쥐가 된 기분이라서 <laughs> 예.
그렇죠. 이게 사실 저희가 그 얼굴이 약간 방송에 적합한 비주얼은 아니어서 이 동영상 촬영을 굉장히 피하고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laughs> 에이치디 카메라가 세 대나 저희를 찍고 있어요.
음. 그렇죠. 아. 아, 저에게 정말 적절하지 않은 플랫폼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잠깐 하게 되는데, 어쨌든 저희가 그렇게 마스크가 좋은 인상이 아니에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조금 청취자들, 청취자분들께 신뢰가 되지 않을까 걱정을 잠깐 해보고, 그래도 저희가 뭐 열심히 방송을 진행해 주시면 저희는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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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네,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사실 저희가 오늘은 저희와 익숙하지 않은 청취자분들이 더 많으니까 저희 방송을 소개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약 이 년 넘는 시간 동안 어, 팟캐스트를 진행을 해왔던 심심할 땐 영화나 심영 팀입니다.
네. 네, 그 앞에 소개해드렸다시피 평소에는 무편집 무대본 방송을 지향하지만 오늘은 좀 공식적인 자리에 나오는 만큼 대본도 있고 아마 편집도 있을 <laughs> 예정입니다.
음. 어. 그렇죠. 처음에 저희가 연락을 받았었죠.
네.
음, 그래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저희가 참석을 하게 됐는데, 사실 저는 처음에 섭외 연락을 받고 다른 생각이 먼저 떠올랐거든요.
네. 어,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에게 사실 모카, 맥심 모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실험실에 늘 구비되어 있는 그런 뭐랄까 설비?
네. 아, 그렇죠.
기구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게 어떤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생활인들에게 약간 빼놓을 수 없는 어떤 생필품 같은 느낌이죠.
음. 아, 그렇죠. 이제 근데 저는 그것보다 조금 더 저의 본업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에 이제 생각이 났었어요.
네. 오, 네.
어떤 거냐면, 이게 실험실에서는 보통 밀봉을 해서 그것들을 가열해서 보관을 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어, 어떤 그 시료 같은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제 무균 상태로 보관을 저희가 해야 되니까요.
네.
근데 그럴 때 이 모카 그 유리병에 되어 있는 것들 있잖아요.
네. 어.
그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오.
<laughs> 이거를 밀봉을 해놓으면 제가 알기로 몇 달은 그냥 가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그렇고 아마 대부분의 실험실에서는 이 모카, 맥심 모카 이 병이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오. 네. 네. 아, 그거를 어떤 실험 밀봉용으로 이용을 하는군요.
음, 예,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laughs> 어, 또 다른 용도가.
저희는 병을 따로 안 사고 그걸 사서 이제 커피를 마시고 모아둬요.
네. 어. 네. 네.
그래서 뭐 그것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처음에 연락을 받고 그 생각이 <laughs> 가장 먼저 나더라고요.
네. 음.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요?
아, 그렇죠. 이제 제가 평소에 진행을 하면서도 원래 집에 어, 모카포트도 있고 뭐 제가 커피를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어머니가 카페를 오픈하셨어요.
음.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카페, 그러니까 커피와 굉장히 연관이 깊은데, 그런데 사실 일상생활에서 일을 할 때는 이제 모카 커, 모카, 맥심 모카 같은 커피들을 제일 많이 먹죠.
오. 그렇군요. 음. 그렇죠. 이 인스턴트 커피라는 게 참 생각할수록 참 기특한 친구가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그렇죠. 아마 많은 분들이 직장이나 일터에서 휴식하면서 잠깐 짬이 났을 때 커피를 즐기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이용이 되겠죠.
음. 네.
뭐랄까 잠깐의 여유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음, 직접 원두를 내려 먹는 것도 일하는 중에 또 어렵기도 하고 커피 전문점에 사서, 가서 뭐 커피를 사오는 것도 사실 귀찮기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이 스트레스 받을 때 많잖아요. 일하다 보면은.
음, 그렇죠.
그럴 때 이 달달한 커피 한 잔 하면은 그래도 조금 마음이 누그러지는 효과가 있죠.
아, 그렇죠. 근데 원래 이런 커피의 시작이 이제 전쟁터에서 군인들에게 정신적인 여유를 주기 위해서 보급을 했다고 해요.
아, 그 이런 인스턴트 형식의 커피 말씀이시죠?
음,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군인들에게 술을 지급을 했었는데, 아, 이게 군인들이 술을 먹고 사고를 많이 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정신적인 여유를 주기 위해서 커피로 이제 바꿨는데, 음, 그렇죠.
네. 아, 전쟁통에 술 대신 커피로.
그래서 근데 이때는 이렇다 할 기술이 없다 보니까 원두를 그냥 지급을 한 거예요.
네.
생두로.
아, 생, 생원두를 볶지도 않은?
어, 생원두로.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말이 쉽지 전쟁 중에 원두를 로스팅해서 갈고 또 그거를 내려먹는다는 게 얼마나 귀찮고 어렵겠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고안한 게 커피를 연유랑 섞어서 그걸 졸여서 건조시킨 다음에 지급하는 거였는데, 아, 이게 또 영 아니었던 거예요.
어. 아, 생각보다 이렇게 맛이 훌륭하진 않았나 보네요.
네. 이게 먹느니만 못한 그런 맛이었다고 해요.
어, 네.
근데 아, 이제 뭐 지금으로 치면 인스턴트 커피의 원조격이긴 하지만 뭐 반응은 안 좋았던 거죠.
음.
뭐 그 이후에 이제 혁명적인 발명이 일어납니다.
네.
바로 조지 워싱턴이라는 사람이 지금의 형태의 인스턴트 커피를 개발해서 일 차 세계대전 때 보급용으로 사용했다고 해요.
어. 네. 어, 또 전쟁용으로 이용이 됐었군요.
음, 그렇죠. 근데 이때 정말 반응이 굉장했다고 합니다.
음.
실제로 참전 군인이 집으로 보낸 편지에 인스턴트 커피를 개발한 조지 워싱턴에게 감사 기도를 드린다 라고 썼을 정도니 뭐 그때 위상이 제법 굉장했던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이 군인분들에게 뭐 현재도 그렇지만 그 과거에도 인스턴트 커피는 항상 굉장히 인기였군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laughs> 어쨌든 이런 커피를 천구백칠십육 년에 동서식품이 지금과 같은 커피 믹스를 세계 최초로 만들었죠.
네.
그래서 그게 지금의 맥심으로, 지금은 거의 커피 믹스의 대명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어, 그러면 이게 상업화가 된 거는 모카 맥심 커피가 세계 최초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이게, 어, 믹스 형태로 나온 최초의, 어, 형태였던 거죠.
아. 네.
뭐 전쟁터에서 여유를 즐기기 위해 보급됐던 물건이 지금은, 어, 뭐 우리네 탕비실이나 사무실이 있는 곳에 이제 비치되어 있다는 게 제법 재미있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네. 뭐 현대인의 전쟁터에도 커피가 보급된 셈이군요.
음, 그렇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커피에 대한 도입이 굉장히 늦은 편이었죠.
네.
뭐 우유나 연유를 타먹던 이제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것들을 굉장히 빨리 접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개화 이후에야 사실 보통 널리 마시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렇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종 황제가 이 커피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그렇게 좀 사실 오래되지 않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뭐 고종 황제께서 즐기셨을 때는 저희 같은 평민들은 커피가 무엇인고 <laughs> 하실 정도였겠죠.
네. <laughs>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런지 이제 커피는 우유를 넣어 먹어야지 뭐 어떤 이런 규칙이나 고정관념이 없어서 이런 모카, 맥심 이런 것들이 스스럼 없이 굉장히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는지 또 모르겠어요.
음. 네. 네. 아. 네. 오히려 그 좀 일반적인 시민들한테는 이런 인스턴트 형식의 커피가 좀 이렇게 규격화가 된 최초의 사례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음, 그렇죠.
이게 저희가 모카 맥심 라디오를 진행하는 만큼 그 저희 평소 방송이 원래 영화를 진행드리는 방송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영화 하나를 두고 문과생인 저와 이과생인 제이크가 서로 어떻게 다른 관점으로 영화를 보는지를 좀 테마로 하고 있지만 사실 그 테마를 지킨 적은 별로 없어요.
음. 그렇죠. 사실 문과생이고 이과생이 <laughs> 영화 보는 게 엄청난 도움을 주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저희가 둘 다 사실 이과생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도 아마 이 문과생 대 이과생이라는 이 테마와는 관련 없이 방송이 진행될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커피 하면 생각나는 영화를 제가 떠올려 봤을 때
네.
저는 이게 <laughs> 아, 좀 생뚱맞은 좀비 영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도대체 커피랑 좀비랜드라는 영화가 <laughs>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음, 그렇죠. 사실 이 좀비랜드라는 영화가 뭐 종, 이 좀비가 생겨나고 난 이후에 뭔가 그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그린 이야기예요.
네. 음.
근데 뭔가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B급 영화 같은 느낌이죠.
네. 그렇죠.
이제 영화 제목에서 나는 분위기가 이 영화 실제로 관람을 하시면 병맛으로 그대로 나타납니다.
음.
그래서 뭔가 장르를 따져보자면은 코믹, 좀비 액션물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약간 그 시작하자마자 보통 카메라의 윤리가 없어요, 이 영화는.
음. <laughs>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사람을 뜯어먹는 좀비의 모습을 굉장히 잔혹하게 보여줍니다.
어. 그래서인지 사실 제가 되게 요- 좋아하는 영화예요. 굉장히 많이 본 영화기도 하고요.
어.
근데 신기한 게 일단 이 영화를 찍은 사람들이 이 영화 이후로 되게 잘 됐어요.
오.
진짜 얼마나 잘 됐냐면 여기에 나온 주연들은 전부 다 아카데미에 노미네이트 됩니다.
아, 사실 등장하는 분들이 저 당시엔 모르겠는데 지금으로선 뭐 다, 네.
아, 쟁쟁한 사람들이죠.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라서.
어, 그렇죠. 뭐 여기 아이젠버그나 엠마 스톤 그리고 뭐 빌 머레이는 원래 뭐 거의 전설 같은 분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사람들이 아카데미에 노미네이트되고 심지어 엠마 스톤은 이후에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까지 하죠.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 영화의 감독을 맡았던 사람은 베놈, 베놈을 찍었고 그리고 주인공 역을 맡은 제시 아이젠버그는 소셜 네트워크를 찍고 바로 전미 비평가 협회에서 남우주연상을 받았어요.
네. 오. 네. 굉장히 좀 복덩이 같은 <laughs> 영화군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엠마 스톤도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막 굉장한 스타는 아니었는데 이 이후로 뭐 헬프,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히로인이 되고 그래서 아, 정말 이게 영화가 뭔가 등용문 같았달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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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제가 진짜 정말 좋아하는 우디 헤럴슨은 헝거게임에 출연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우 유심이 어, 그 영화를 찍게 되면서 또 이 사람도 굉장히 인기가 상승하게 되죠.
네. 어. 네. 네.
그리고 뭐 아, 제가 정말 이게 반가운 소식이었는데 이 영화의 차기작이 올해 시월 달에 개봉 예정이라고 해요.
네. 네. 아, 좀비랜드 투가 나오는군요.
아, 아, 정말 기뻐요. 이게 일월부터 촬영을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어, 등장했던 주역들과 감독은 그대로고 각본을 데드풀을 썼던 각본가들이 참여를 한다고 해요.
어. 네. 오. 오. 사실 이 좀비랜드 원은 뭔가 B급 감성과 어떤 예산도 그렇게 많이 든 느낌은 아니었는데 이 투는 좀 스케일이 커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그렇죠. 아, 글쎄요. 이 좀비랜드라는 영화 자체가 B급을 지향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각본가들도 어, 그 데드풀 하면 병맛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병맛을 훨씬 더 증폭시켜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네.
어쨌든 뭐 이쯤에서 원래 제가 이과적인 얘기를 하면서 좀비가 뭐 과학적으로 가능하니 안 하니 뭐 이런 얘기를 하겠지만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고, 음.
음. 네. 아쉽군요.
<laughs> 어쨌든 영화 이야기를 또 하자면 이게 일반적인 B급 좀비 영화와도 굉장히 궤를 달리하는 작품이에요.
네. 제가 보기에도 이게 액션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뭔가 멜로라고 하기도 그렇고.
음. 음. 뭐 근데 B급 좀비 영화 같은 데 보면 다 그렇긴 하긴 한데 일단 이 주인공이 보통 주인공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뭐랄까 일단 그 좀비 영화나 공포 영화에 나오는 클리셰들을 모두 부숴버리는 굉장히 사이다 같은 인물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일단 막 그 좀비 영화나 그 공포 영화에 보면 막 뻔한 클리셰들 있잖아요.
네.
뭐 그런 것들 정확히 반대에 서서 자신의 생존 규칙을 만들어서 살아가죠.
그렇죠. 되게 방심하다가 물린다던가.
음, 그렇죠. 그래서 막 규칙들이 되게 뻔한데 어, 그런 클리셰들을 부숴주는 것들.
음.
예를 들어서 뭐 심폐운동을 해야 된다.
그렇죠. 음.
그리고 뭐 확인 사살을 해야 한다.
그렇죠. 이 확인 사살 안에서 좀비 영화에서 곤란을 겪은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 아, 그렇죠. 아, 그 있잖아요 대사.
네.
죽었나?
<laughs> 절대 죽지 않는 그 얘기라면.
아, 어, 그렇죠.
네.
아, 거의 죽은 자도 살아나게 만드는 그런 것들.
네.
그리고 뭐 화장실을 조심하자.
음.
그리고 안전벨트를 하자.
네.
뭐 이런 것들이요. 이런 영화들에서 죽는 방법이 사실 이런 법칙들을 지키지 않아서 그런 거잖아요.
음. 그렇죠. 어떤 좀비 영화들의 메타 좀비 영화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 유쾌한 영화의 묘미는 주인공이 이러한 규칙을 몇 가지 깨면서 흥미진진해져요.
네. 음.
되게 이 생존을 위해서 지켜가던 규칙들을 깨기 시작하는데 먼저 친해지지 말자라는 규칙을 깨게 되죠.
음. 네.
바로 매력적인 친구 엠마 스톤을 만나면서요.
그렇죠.
원래 이 좀비랜드라는 곳에서 이 주인공들은 서로를 본명이 아닌 각자의 목적지로 서로를 부르게 돼요.
네.
그래서 뭐 주인공은 뭐 콜럼버스, 아, 뭐 엠마 스톤은 뭐 어디 텍사스 이런 식으로요.
음. 음.
그래서 서로 친해져서 좋을 게 없으니 그냥 서로 이름은 알 거 없고 목적지나 알고 다니자라고 다니는데,
네. 그렇죠. 어떤 익명성으로 서로를 호칭하는 약간 현대 시대와 <laughs> 일맥상통하는군요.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 정을 붙이지 않겠다는 거죠.
네.
그런데 결국에는 이 규칙과 그리고 다른 규칙 하나인 영웅이 되려 하지 마라 라는 규칙을 깨곤 엠마 스톤을 구하기 위해서 좀비들이 넘쳐나는 놀이공원에서 자신의 트라우마인 광대까지 깨부수고 결국 엠마 스톤이랑 그렇고 그런 관계까지 발전시키죠.
음. 네. 그렇죠. 사실 이 영화 속에서 좀비의 역할은 뭔가 주인공들을 이어주기 위한 약간 사랑의 짝대기 같은?
어, 사랑의 짝대기와 함께 개그 요소가 되어지는 친구들이죠.
그렇죠. 이 마지막에 되니까 급격스럽게 약해지고 또.
어, 아, 그렇게 많이 있는데.
네.
<laughs> 어쨌든 이제 그렇게 엠마 스톤을 구하는 와중에 어떤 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음. 음.
사실 이 부분은 되게 뻔한 내용이긴 해요.
네.
뭐 규칙을 깨야 한다, 뭐 규칙 위에 뭐, 뭐 많은 것들이 있다, 뭐 이런 얘기긴 한데, 그래도 이런 점에서 자신을 위해 만들었던 규칙들을 깨면서 새롭게 뭐 관계를 변화시킨다거나 자기 스스로를 개변시킨다거나 하는 점은 뭐 어느 영화에서나 재밌는 부분이긴 하죠.
음. 그렇죠. 네. 이게 좀비 영화이긴 하지만 어떤 teenager 성장물?
음,
십 대 성장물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 지점이죠.
그렇죠. 어쨌든 그런 영화인데 사실 맥심하면 이 영화가 떠올랐던 이유는 이러한 규칙을 깼다는 점도 있지만 사실 이 영화에서 제일 멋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디 헤럴슨 때문이에요.
네. 네. 아. 음.
여기에 등장하는 우디 헤럴슨은 진짜 무슨 좀비를 날아다니는 모기 잡는 것처럼 쉽게 잡는 굉장한 마초로 나와요.
그렇죠. 음.
그래서 와, 되게 막 아무렇지 않게 좀비들을 학살하는데 이 망해버린 세상에서 굉장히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눈에 보이고 잡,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목적.
음, 바로 트윙키라는 과자를 먹는 거예요.
네. 음.
우리나라로 치면 초코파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과자인데 이게 뭐 세간에는 유통기한이 없다라고 하지만 실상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이 변해버린 좀비 세상에서 얼른 찾지 않으면 금방 상해서 세상에 먹을 수 있는 트윙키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 거죠.
음. 네.
근데 우디 헤럴슨은 그냥 과자 하나 먹겠다는 게 아니라 거의 트윙키에 미친 사람 같아요.
그렇죠.
뭐랄까 과자 하나 먹겠다고 정말 좀비들이 막 창고에 있는 마트에 들어가서 좀비들을 도륙내다가 결국 마지막까지 트윙키를 정말 미친 사람처럼 찾아다니는 모습으로 그려지죠.
음. 네. 그렇죠. 거의 뭐 사람이긴 하지만 좀비랑 크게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렇죠. 근데 이 모습을 보면서 제가 떠올랐던 이유가 어, 해외 같은데 이 뭔가 없을 때 이 모카 맥심 모카를 만나지 못할 때 이게 정말 생각보다 많이 그리워요.
네. 어, 해외에 나가셨을 때 생각이 좀 나셨나요?
음, 그렇죠. 입가심으로 이제 많이 먹잖아요.
네.
혹은 뭐 담배를 핀다거나 혹은 잠깐의 여유를 가질 때.
음. 네.
근데 이게 사실 원두커피랑은 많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뭐 이 커피 믹스 특유의 그 맛 때문이긴 한데 그 뉘앙스나 그 느낌이 다르기 때문이죠. 근데 이게 해외에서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를 아 이게 먹고는 싶은데 뭐랄까 해외에서 파는 한국식 짜장 같은 느낌이라 한참 못 먹다가 그 남극 근처에 있는 한인 민박에 갔을 때
네. 어. 네. 오, 언제 남극까지 가셨나요?
아 그 몇 년 전이었죠.
네.
남극까지는 가진 못했고 그 근처에 있는 데서 이제 숙박을 했는데 한인 민박이 있어서 거기 숙박을 했거든요.
네. 어. 네.
근데 거기에 그 찬장에 커피 믹스 모카 맥심이 딱 꽂혀 있는 거예요.
네. 오. 네. 몇 달 동안 마시지 못했던.
어, 그래가지고 그걸 딱 꺼내서 빙하 근처에서 이렇게 딱 마시는데
네.
어, 맛이 새롭더라고요.
음.
어쨌든 아, 역시 한국 사람은 커피는 맥심 <laughs> 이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아, 이 트윙키라는 과자를 쫓는 우디 헤럴슨처럼 이 맥심 커피를 쫓는 제이크님의 입장에서 이 영화와 맥심의 관련성을 찾아주셨군요.
음, 아, 그렇습니다. 사실 맥심은 뭐 트윙키보다 유통기한은 길겠지만요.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저도 맥심하면 떠오르는 영화로 좀비랜드라는 영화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네.